중심 잡아놓은 상태에서 3분의 1로 이렇게 잡잖아요. 한 칸, 한 칸, 한 칸 이렇게 계산하시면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이거를 그렇다고 그래서 꼭 이 칸에 쓰고 이 칸에 쓰고 이 칸에 쓰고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. 예, 중심에서, 그러니까 이 글씨 같은 경우는 여기가 중심이 돼요. 가운데 부분. 자, 여기서부터 조금 더 이렇게 길게 형성이 된다. 그래서 이게 나가는 거를 많이 안 나가게 쓰시는 것도 좋아요. 그리고 나서 이건 뭐 점 빼도 되는데 그냥 지금 있는 대로 쓸게요. 여기가 가운데 위치한다. 거의 달 정도로 쓰셔도 돼요. 이렇게 그래야지 글씨가 꽉 조여지지, 이런 데서 조금 그 틈이 생기면은 굉장히 벌어지니까. 그리고 이제 이쪽 우부방에 대해서는 여기 위치가 여기쯤 들어가요. 너무 다 맞추려고 안 하셔도 돼요. 여기서 주의할 좀 포인트 부분은 여기 이 끝과 이 끝을 나란히 맞추는 거예요. 하다 보면 자꾸 짧아져. 예, 좌우변 같이 돼요. 길게 해서 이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랬을 때 한 칸 한 칸 한 칸이라는 얘기예요. 요거 우리가 행서로 왔을 때는 자형을 찾아보니까 이게 빠진 그런 자형이 있어요. 그렇게 써도 우리가 사마귀 랑으로 읽고 해석을 하고 통용을 한다. 자.